우포늪과 따오기, 낙동강, 화왕산, 부곡온천이 있는 친환경 생태관광도시로 해마다 수많은 관광객이 방문하는 창녕. 자연과 사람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살기 좋은 곳으로 거듭나고 있는 창녕을 지금부터 살펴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내륙습지 우포늪이 자리한 창녕. 일억 사천만 년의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생태계의 보고 창녕 우포늪에는 천연기념물 노랑부리 저어새와 같은 천오백여 종의 동... 여름이면 피서객들로 붐비는 옥천계곡. 요즘처럼 더운 날씨에는 옥천계곡만한 곳이 없는데요. 화왕산 자락에 위치한 옥천계곡 곳곳에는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장소들이 즐비해 휴가철에는 사람들로 붐비게 됩니다. 특히 사방댐으로 만들어진 담수 공간이 물놀이하기에 좋은 장소인데요. 자연휴양림에는 야영데크 일곱 개소와 어린이 놀이터, 바비큐장이 마련돼 있습니다. 옥천계곡 방면에서 산으로 더 깊이 들어가면 관룡산 병풍바위를 배경으로 작고 조용한 절 관룡사가 나옵니다. 창녕의 금강산이라 불리우는 화왕산 구룡산의 기암절벽을 배경으로 자리 잡은 관룡사는 신라시대 팔 대 사찰의 하나로 꼽힐 정도로 큰 절이었다고 하는데요. 사 세기 말인 신라 내물왕 삼십구 년경 처음 지어졌다는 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옥천계곡, 관룡사 등 자연의 신비로움을 간직한 화왕산은 봄이면 진달래와 철쭉, 여름이면 억새초원, 가을엔 황금빛 억새 물결이, 겨울에는 설경으로 유명한데요. 의병 구백여 명이 왜적과 맞선 화왕산성이 위치한 화왕산은 높이 해발 칠백오십칠 미터로 일일 등산 코스의 최적지로 손꼽히며 드라마 허준, 대장금, 상도 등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이번에는 천구백칠십칠 년 국민관광지로 지정된 창녕 부곡온천으로 가볼까요? 땅 모양이 가마솥처럼 생겼다고 해 지열과 관계되는 부곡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부곡온천. 칠십팔 도씨 국내 최고의 수온에다 유황 성분을 다량 함유해 온천으로 유명세를 떨치기도 했는데요. 최근 부곡온천 내 테마거리 조성과 공원 리모델링을 완료해 더욱 많은 볼거리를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창녕은 경남 지역 낙동강 중 절반 이상인 육십 킬로미터가 지나가는 곳으로 그런 만큼 낙동강 주변에는 볼거리가 많은데요. 특히 낙동강 양 끝으로 창녕군 남지읍과 함안군 칠서면을 이어주는 철교 두 개가 나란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등록문화재 제백사십오 호로 지정된 파란색 옛 남지철교, 다른 하나는 붉은색 새 남지교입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가설공사를 시작으로 천구백삼십삼 년 이월 개통된 옛 남지철교는 한국 근대사에서 가장 아름답고 중요한 교량 중 하나로 파리 에펠탑과 같은 공법으로 제작됐다고 하네요. 육이오 전쟁 때 북한의 도하를 막고자 폭파됐다가 복구되는 아픈 역사를 겪기도 한 남지철교는 매년 일월 일일에 해맞이 행사 장소로도 유명해졌습니다. 또 사월 중순이 되면 창녕군 남지읍 유채단지 사십만 제곱미터에는 단일 면적으로 전국 최대 규모의 낙동강 유채축제가 열리는데요. 나비와 벌이 꽃처럼 가득한 낙동강 유채단지의 아름다움을 전국에 알리고 관광객과 지역민이 함께 어울려 즐기는 축제를 목표로 이천육 년 일 회를 시작으로 창녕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일억 사천만 년을 머금은 우포늪부터 역사 유적으로 가득한 창녕은 지금도 때묻지 않은 모습으로 그 자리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